어? 토카보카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토카고스트입니다. 오늘 제가 할 것은 제가 또 영상 댓글에 토스트분께서 햄스터 찾는 영상 좀 찍어주세요 해서 제가 일단 제가 지금 아는 것들만 일단 가져와 봤는데요. 햄스터 바로 한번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가장 먼저 토카보카 들어오면 있는 마트입니다. 마트에도 뽀짝한 햄스터가 있거든요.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뽀짝한 햄스터 두 마리가 있습니다. 한 마리도 아니고 무려 두 마리. 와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이제부터 전부 다 유료입니다, 여러분. 어디요? 네. 방갈로라는 집인데요. 이것도 제가 아마 저번에 영상을 한번 찍었을 텐데 저는 아마 이런 집에 살고 싶었다라고 했을 겁니다. 여기도 쥐가 있는데 이건 햄스터 아니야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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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햄스터입니다, 여러분. 놀랍게도 햄스터더라고요. 그래서 단맛 주고. 그리고 이제 세 번째? 어, 세 번째는 여기? 여기 있는 이 햄스터 친구입니다. 여기가 애니멀 샵이구나. 여러분, 이렇게 많이 하는 저도 헷갈릴 정도로 뭐가 많습니다. 더 없지 이제? 오케이, 여기 없다. 애들이 너무 많으니까 여기로 좀 데리고 올게. 너희들은 여기 있어라. 그리고 세 번째? 이제 네 번째? 어, 네 번째는 바로 아케이드입니다. 아케이드 여러분들 아시죠? 여기입니다. 웬 아케, 아케이드에 웬 햄스터? 하시는 분들 있, 계시겠지만 이렇게 <laughs> 이 귀요미 친구 가지고 다니는 친구가 있습니다. 꼴짝하죠? 똑같이 생겼지 않나요? 거의? 살짝 기계식으로 바뀌었달까? 그리고 마지막! 마지막은 경, 아니 경찰서 깜빵? 아니다. 내 기억으로는 여기가 아니야. 여기다. 전혀 깜빵처럼 생기지 않은 법원입니다. 법원인데 전혀 깜빵이 없을 것 같아 보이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는 사실. 여기에 이거를 뚫고 나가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오면은 <laughs> 변장? 변, 변장? 변장을 한 햄스터가 <laughs> 차를 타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참 귀염 뽀짝하죠이?
오늘은 그렇게 팬분이 요청하신 햄스터 찾기를 한번 해봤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